이 번 볼게요. 모든 사람은 이야기를 가지고 있다. 근데 어떤 이야기? That have always wanted to tell. 그들이 항상 말하기를 원해왔던 그러한 이야기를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한테 들려주고 싶어하는 이야기를 모든 사람들이 가지고 있다는 얘기거든. 그리고 every로 시작하는 주어는요, 항상 단수 취급하기 때문에 have가 아니라 has가 사용이 되어져 있다는 것도 확인을 해야 되고, 근데 and 뒷부분은 making a movie 동명사 주어이기 때문에 단수 취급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making a movie is a good way to tell it. 영화를 만드는 것은 그것을 말할 좋은 방법이다. 됐어요. 그냥 넘어가서 단어 magic은 항상 영화 산업과 be associated with 연관되어져 왔대요. 그리고 그다음에 while부터 여기까지가 while 절이거든. 그다음에 consider A to be B 하면은 A를 B라고 여기다 이렇게 해석이 되거든. 비록 몇몇 사람들은 영화 제작 영화 제작사의 기술적인 성취가 영화의 마법적인 부분이라고 여기지만 그렇지만 나는 믿음을 가지고 있대요. 어떤 믿음? 여기 of와 movie 전치사 플러스 명사라서 괄호를 치면 영화의 이야기 부분이 진짜 마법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매직, 마법이라는 이 단어는 항상 영화 산업이랑 연관되어져 있다고 그렇게 사람들이 생각을 한대요. 그리고 몇몇 사람들은 특히 이 마법이라는 단어가 영화 제작사들이 지금까지 개발해온, 개발해온 영화를 찍는 기술의 발달이랑 그리고 이 마법이라는 단어를 연관짓는다고 생각을 한대. 다시 대부분 몇몇 사람들은요, 영화 제작사가 지금까지 발달시켜온 기술적인 발달이 영화의 마법이랑 제일 관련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이 글을 쓴 사람은 영화 제작 기술이 발달한 것을 마법이랑 연관 짓는 게 아니라 오히려 영화가 보여주는 이야기 부분 있죠. 그것이 진정한 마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믿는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 사람은 영화에서 기술보다는 이야기가 더 중요하고 이야기가 더 마법과 같다고 생각을 한다고 얘기하는 거야. 자, 여기 the word magic부터 다시 보면 단어 매직은 영화 산업과 항상 연관되어져 왔다. 그리고 몇몇 사람들은 영화 제작사의 기술적인 성취가 영화의 마법, 마법 부분이라고 여기지만 나는 믿음을 가지고 있대요. 어떤 믿음? 영화의 이야기 부분이 진짜 마법이라고 해서 그 예시로 들고 있는 영화가 이티거든요. 그래서 이티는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지는 못했다. 뭐를 가지고서는? 이 영화의 기술적으로 진보되어진 장치를 가지고는. 그 다음은 it that 강조 구문이거든요. 근데 it that 강조 구문으로 강조할 수 있는 것은 총 몇 개가 있었냐면 세 개가 있었어요. 첫 번째는 that절에 있던 주어를 빼서 여기로 집어넣는 경우. 두 번째는 that절에 있던 목적어를 끄집어내서 여기로 집어넣거나 또는 마지막 that절에 있던 전치사구를 빼서 여기다 집어넣을 수 있는데 이럴 때는 that 뒤에 뭐가 빠져 있는지를 보고서 뭘 강조했는지를 알아낼 수 있단 말이야. that 뒤에 주어 없는 거 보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that절의 주어를 강조하기 위해서 안에다가 집어넣은 형태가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그리고 it that 강조 구문은 항상 뭐부터 해석이다? that절 먼저 해석이야. 그래서 우리를 사로잡은 것은 바로 뭐였다? 마법이었다. 아, 바로 이야기였다. 그 다음, 비록 그 영화는 꽤나 많은 예산을 가졌었지만, 다시, 비록 그 영화는 정말로, 여기서 have 앞에다가 do나 does나 did 썼잖아요. 일반 동사를 강조할 때는 앞에다가 do나 does나 did를 쓰거든. 그래서 정말로 뭐뭐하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야 돼. 비록 그 영화는 정말로 꽤 큰 예산이 들었지만 내 요점은 바로 뭐다? that절이다. 이것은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큰 예산을 큰 예산이 들 필요가 없었다는 것이다. 다시, 비록 그 영화는 정말로 꽤 많은 예산이 들었지만 그렇지만 내 요점은 이 영화는 성공을 하기 위하여 큰 예산을 들일 필요는 없었다는 것이다. 너는 큰 기대를 가지는 것을 두려워해서는 안 된대요. 뭐에 대해서 큰 기대를 가지는 것을 두려워해서 안 되냐? For your film. 너의 영화에 대해서는. 만일 네가 정말로 이야기에 대해서 믿고 있다면, 그러니까 만약에 너가 가지고 있는 이야기 스토리를 영화화 시킬 때, 그럴 때 네가 너의 영화에 대해서 기대감을 낮출 필요가 없다는 얘기야. 왜냐? 너는 정말로 그 이야기가 재미있고 그 이야기가 앞으로 성공할 것이라고 정말로 믿고 있으면. 이해되시겠죠? 당신은 너의 영화에 대한 큰 기대를 가지는 것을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 만일 네가 그 이야기에 믿음을 정말로 갖고 있다면. 누가 알겠는가? 아마도 너의 이야기는, 그다음 여기 more이랑 than 비교급이잖아요. 비교급이 나오면 항상 than 뒷부분부터 해석이야.
누가 알겠는가? 아마도 너의 이야기는 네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흥미로울, 흥미로울 수 있다는 것. 그리고 만일 영화 페스티벌에 있는 사람들이 이러한 개념에 동의를 한다면 그러면 너의 이야기는 급격히 인기를 얻게 될 수 있다. 자, 마지막 문장만 다시 해석해 볼게요. 누가 알겠는가? 어쩌면 너의 이야기는 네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흥미로울지도 모른다. 그리고 만일 필름 페스티벌에 있는 사람들이 이 개념에 동의를 한다면 그러면 너의 이야기는 급격히 인기를 얻을 수 있다. 그래서 이 글의 요지는 영화를 찍는 기술보다는 영화의 성공에 가장 중요한 것은 이야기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지금 틀린 부분이 어디냐면 여기 interested가 아니라 interesting을 써야 된단 말이야. 왜 그러냐? 이디로 끝나는 거랑 ing로 끝나는 건 조금 차이가 있거든요. interested는 흥미를 느끼는 해가지고 주로 뭐와 관련이 있냐면은 사람이랑 관련이 있는 거야. 그리고 interesting은 주로 사물이랑 관련된 거고요. 그럼 여기에서는 interested나 interesting이 뭐랑 관련된 거냐면 너의 이야기랑 관련이 된 거거든. 그래서 이야기는 흥미를 느끼는 게 아니라 느끼게 만드는 거기 때문에 interesting이 사용이 됐다는 거.